우리가 이 주일에 읽는 말씀은 다니엘서 9장의 말씀인데요. 이 다니엘서 9장의 내용은 다니엘 하나님 앞에 올린 기도의 내용과 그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즉각적인 응답의 내용이 기록됩니다. 이렇게 다니엘이 늘 하나님 앞에 정한 때를 따라서 기도하는 일을 해왔는데 이때 드린 이 기도의 내용은 좀 특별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왜냐하니까 이 기도를 드리게 된 계기가 무엇이었냐면 1절과 2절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보면은 어떤 계기였느냐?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언을 하였던 그 예언의 말씀이 응하게 되는 그때였다 한 겁니다. 예레미야서 25장 11절 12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면 거기에서 70년이 있게 되고 그 70년이 차게 되면 돌아올 것이다 하셨던 그 예언의 말씀을 다니엘이 기억합니다. 바로 그때가 우리가 여러 번 살펴본 것처럼 고레스 왕이 즉위한 첫 번째 해에 그렇게 된 것을 우리가 많이 들어서 기억하죠. 9장 1절 말씀이 바로 그때를 말하는 겁니다. 1절 한번 다시 보시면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저해, 이때가 70년이 차는 해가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그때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했던 그 말씀이 이제 응하게 될 때가 왔구나 하는 것을 그가 기억하게 됩니다. 바로 그 계기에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데 이건 개인적인 기도라기보다는 그가 민족 전체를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올리는 기도의 내용이 된다 하는 겁니다. 2절에 보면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라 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루에 세 번씩 항상 예루살렘이 있는 곳을 향하여 기도하는 일을 쉬지 않았던 이 다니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때를 손꼽아 기다리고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약속하신 때를 그가 살아생전에 보게 되는 거죠. 나이는 굉장히 많은 나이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약속이 이제 실현되는구나 하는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올리는 기도의 내용인데 그 기도의 중심적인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
끊임없는 범죄에 대한 고백, 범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이 백성들의 모든 죄를 사하여 달라고 간절하게 올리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이 다니엘서 가운데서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이 기도 가운데 등장하게 됩니다. 4절 말씀 보시면은 이렇게 말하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기도한 내용이 소개됩니다. 여호와께 기도했다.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과 자기 백성과의 매우 특별한 관계를 나타낼 때 사용되고 있는 이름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라고 할 때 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사용하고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가 고백하는 이 기도의 내용에서 하나님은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고 인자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한 죄악에 대하여 낱낱이 그 죄를 고백하는 내용이 소개가 됩니다. 5절 6절에 보면 하나님을 향하여 배역했다, 악을 행하였다, 반역했다. 이 말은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줄 알면서도 그 뜻을 어겼다는 겁니다. 고의적이다 이 말이죠. 하나님을 떠났다, 주께서 하신 말씀을 듣지 않았다. 이런 죄의 목록에 대하여 소개하고 그 죄로 인하여 결국 자신들이 열국으로부터 수치를 당하게 된 사실을 고백합니다. 마땅히 우리가 받을 벌을 이렇게 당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재앙들을 자기 백성들에게 내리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죄라는 걸 깨닫고 돌아서야 될 텐데 그들이 그 죄로부터 여전히 돌이키지 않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기쁘게 해드리지 아니했다. 마치 죄를 범했는데 그 죄에다가 또 다른 죄를 더하는 그 백성들의 모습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그들의 죄를 고백하는 그 간구의 내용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죄 용서를 간구하게 되는데 우리가 읽었던 말씀 가운데 16절 한번 다시 보시면 이렇게 말하죠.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 공의라는 말보다는 의라고 하는 말이 더 좋은 표현입니다. 주의 의를 따라서, 주의 의로우심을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또 그렇게 말하죠. 그 죄의 용서를 구하는데 그것은 주님의 의로우심을 따라서 우리에게서 이 죄로부터, 주의 분노로부터 떠나게 해달라라고 하는 간구의 내용입니다. 19절 가서 보면 이렇게 말하죠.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자기 백성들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우리 민족을 다시 돌이켜달라라고 간절하게 기도를 올리게 됩니다. 그럴 때 그러한 간구의 근거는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의롭기 때문이 아니라 주께서 베푸시는 그 한량없는 긍휼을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죄악을 용서해달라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이 다니엘의 모습이 소개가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를 올리게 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데 즉각적인 응답을 하시게 됩니다. 20절 말씀 한 장 보시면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21절 내가 기도할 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즈음에 내게 이르렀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그런 간구를 들으시는 즉시 응답하신다 한 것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23절에 보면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너에게 알리러 왔다. 가브리엘이 이 다니엘에게 그런 말을 전해주는 겁니다. 기도를 하자마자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을 내려서 너 가서 다니엘에게 알려라. 그래서 내가 급하게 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백성들에게 임했던 그 심판은 영원한 심판이 아님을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하나님께서 이제 70년이 차서 그 백성들을 돌아가게 하시고 나서 그 백성들을 용서하고 새롭게 하실 것을 응답하시는데 소위 70이레라고 하는 기한이 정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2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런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게 될 것이다. 70이레가 기한으로 정해졌는데 이때가 되면 그들의 허물이 그치고 죄가 끝나고 죄는 죄악이 용서되고 영원한 의가 드러나게 된다. 환상과 예언은 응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그 예언을 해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70이레라고 하는 기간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기 백성들에게 회복하시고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보내시게 될 그 기한으로 정하고서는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한 대로 이루실 것이다. 그러한 내용을 다니엘에게 응답하시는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은 언제나 자기 백성들의 간절하고 진실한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는 분이심을 알게 되고, 다니엘은 또 하나님 편에서 자기가 그 민족 전체의 죄악을 끌어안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새롭게 하실 것을 간절하게 구하는 그런 태도를 보게 됩니다. 이러한 간구를 들으시고 또 이러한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는 이 다니엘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구원의 약속, 그들에게 참된 복을 약속하시고 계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이러한 약속이 우리가 살아가는 생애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런지, 우리의 삶이 끝나고 또 이루어지게 되는지 우리가 그때를 알 수는 없지만, 다니엘 하나님 앞에 그 약속의 때를 바라보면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러한 <clears throat> 기도하는 자세를 언제나 잊지 말아야 됨을 배우게 됩니다. 삶의 크고 작은 문제를 만나게 될 때에도 우리는 이 기도라고 하는 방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늘 받아 누릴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이 우리 앞에 주어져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을 쉬지 않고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나가는 복된 신앙의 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되고 거룩한 주일 새벽을 저희에게 열어주셔서 또다시 주 앞에 저희들의 걸음 인도하시고 오늘도 찬양을 드리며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게 하시며 이 말씀을 통하여 저에게 주시는 교훈을 또다시 마음에 새기면서 복된 주일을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흩어져 살던 성도들 마음을 잘 정돈하고 또 마음을 잘 준비하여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온 귀한 심령들이 다 되게 하시기를 바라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 깊이 만나고 교제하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 영혼의 새로운 힘을 얻게 하시고 위로를 얻게 하시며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간절하게 기도했던 다니엘과 또 그러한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응답하시는 그 일들을 보면서 주께서 약속하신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생애 다하도록 늘 기도하며 인생 속에 크고 작은 일을 만나게 될 때에도 낙심하여 절망하지 않고 늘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